안녕하세요. 오늘은 느릅나무과의 하나인 시무나무를 보러 왔습니다. 시무나무. 시무나무 같은 경우는 그 느릅나무과 중에서 조금 구별하기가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시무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시가 있거든요. 무시무시한 가시가 있죠. 이렇게. 근데 어떤 거는 없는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일단은 시무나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카로운 가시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그래서 무시무시합니다. 시무나무. 이 시무나무 같은 경우는요, 원래 이제 스무나무라고 했다라고 그래요. 스무나무가 20리, 20리, 20리마다 한 번씩 그 이정표를 만들기 위해서 요 한 20리면 한 8km 정도 되죠. 8km 정도에 하나씩 이거를 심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스무나무라고도 하고 시무나무라고도 합니다. 자, 시무나무는 먼저 이렇게 지금 4월 중순인데 꽃이 지금 이렇게 지금 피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꽃이 이렇게 요 보이시나요 지금? 꽃이 이게 지금 핀 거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암술대가 이렇게 보면 요거는 암꽃입니다. 맨 끝에 있는 곳은 암꽃이고, 요것도 이제 느릅나무과들이 보면 동전같이 열매가 열리죠. 동전처럼 열매가 열리는데 좀 작고, 요거는 열매 모양이 조금 이렇게 비대칭이에요. 동그랗지가 않고. 그래서 그 열매는 또 한쪽에 좀 이렇게 치우쳐 있습니다. 시무나무를 한번 좀 보시고요. 꽃도 좀 한번 보세요. 이제 느릅나무과이기 때문에 한번 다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시로 잘 구별하면 되고, 줄기에. 이 시무나무 같은 경우는 자유라고 그래요. 유는 유근피 할 때 유, 느릅나무 유자에다가 가시가 있다라고 그래가지고 자유라고 하는데, 요 느릅나무, 이 시무나무 같은 경우는 그 언제든지 채취할 수는 있고요. 요것도 보통 느릅나무들이 이수시키고 소종시키는 효능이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스럼이 있을 때 요것도 비슷한 그 느릅나무처럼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부스럼이 있거나 할 때 이거를 이렇게 찧어 가지고, 그 느릅나무도 찧어서 쓰라고 그랬잖아요. 찧어 가지고 초를 약간 넣어 가지고 그 환부에, 그 아픈 부위에 이렇게 붙입니다. 보통 이렇게 느릅나무 같은 경우 종기를 빼거나 할 때는 이렇게 직접 빼내고 할 때는 붙여서 사용을 하죠. 네. 그리고 이 어린잎, 지금 사용하는 이 어린잎 같은 경우는 요거는 국을 끓여 가지고 먹을 수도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수종, 몸이 붓거나 할 때, 그럴 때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느릅나무 잎사귀는 지금 이제 시무나무 잎사귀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 조금 더 커요. 많이 크진 않고. 근데 이제 느릅나무는 훨씬 크죠. 보면 이제 요거는 이제 털이 별로 없죠. 한번 보십시오.
참느릅나무도 털이 별로 없고, 참느릅나무는 보통 이제 아파트 화단 이런 데 많이 있고요. 자, 느릅나무 오늘은 자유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시무나무 자꾸 막 여러 가지가 혼돈되네요. 오늘은 시무나무 자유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